내가 이제 상위 일 퍼센트를 한번 만들어 보려고 그래. 이 지긋지긋한 이 위탁 세계에서 상위 일 퍼센트를 내가 만들 거거든.
예.
상위 일 퍼센트가 아니라 상위 영 점 일 퍼센트.
영 점 일 퍼센트.
그 영 점 일 퍼센트를 만들려고 그러는데, 보통 이 과일 위탁하는 사람들의 매출을 보면 매출의 구십 퍼센트는 상위 오 퍼센트 안에서 거의 다 판단 말이야. 내가 이거에 대해서 생각을 많이 해봤어. 그래서 이제는 그냥 판매하는 방식이 아니라 나랑 일을 같이 하는 사람을 한번 뽑아보려고 그래. 근데 그 조건이 있어. 그 조건이 뭐냐? 첫 번째, 어느 정도 컴퓨터는 능숙할 줄 알아야 돼. 아예 컴퓨터를 못 해버리면은 이거를 가리키면서 할 수가 없어.
그렇죠.
나랑 같이 이 일을 같이 할 사람을 구하는 거기 때문에 컴퓨터를 어느 정도 다룰 줄 알아야 된다. 상세 페이지도 알아서 만들 줄도 알아야 되고. 그래서 첫 번째가 경험이 있는 사람. 그래서 내가 어느 정도 모든 거를 경험을 해본 사람으로 일 번으로 잡을 거고, 이 번은 뭐냐면 나이대는 이십 대부터 삼십 대까지. 왜 그러냐면 우리 동생들이 연령대가 그 마흔 살이 끝이잖아. 그래서 그 소통을 좀 잘 하려면은 이 다루는 거에 대해서 조금 어렵다는 생각이 들었기 때문에 나이대가 좀 어린 게 좋, 좋겠다는 생각이 들더라고. 세 번째는 뭐냐면 온라인 사업을 운영을 할 수 있는 자본금을 갖고 있어야 돼. 자본금이라는 게 그 사람이 뭐 광고비를 몇 천만 원씩 쓴다는 얘기가 아니라 어떤 쿠팡 정산이나 인터넷 정산이 좀 느리잖아. 그래서 그런 정산금을 좀 가지고 있을 수 있는, 아마 내 생각에는 한 삼천만 원 정도는 필요할 것 같더라고. 그 자본금을 돌리려면. 그래서 어느 정도 자본금을 갖고 있는 사람, 그리고 이거를 진짜 장사가 아닌 사업으로 완전히 생각하는 사람이거든. 유통 과정에 대해서 제가 영상에 다 얘기하지 못했던 것까지 다 설명을 해주면서 왜 농가에서 물건을 받았을 때 이런저런 씨에스 문제가 터지는지, 그리고 도매하는 사람들이 수익을 얼마 정도 가져가는지 이런 것까지 설명을 다 해줄 생각이야. 그런 유통 과정을 다 빼고 나랑 같이 움직일 사람이야. 물건을 납품을 할 때 뭐 상 일 번, 상 이 번 이런 뭐 특자 이러면 헷갈려 하니까 상중하로 따졌을 때 상짜리 물건을 시켰는데 이게 과연 진짜 상짜리인지, 이런 물건에 대해서 어떻게 해야 되는지 이런 것까지 다 설명을 해주고, 진짜 잘 파는 사람들의 셀러들은 어떻게 하길래 잘 파는지 이런 것까지 설명을 해주고, 마인드가 된 사람들만 나랑 일을 할 거예요, 같이. 너무 멀리 있는 사람은 안 될 것 같아요. 그게 왜 그러냐면 일주일에 한 번씩은 이 본사에서 오프라인 미팅을 할 거야. 아예 소통을 완전히 할 거고, 아예 여기 직원이라고 생각하면 돼. 소통을 해서 지금 상황이 어떤 물건이 올라오고 어떤 물건을 팔아야 되고, 그리고 현 시세나 이런 것도 내가 알려주고, 이런 식으로 일을 같이 진행할 거란 말이야. 나랑 같이 일을 같이 하는 사람을 구하기 때문에 인원은 다섯 명 미만으로, 동생이 가르쳐도 보고 했는데 이게 똑같이 가르쳐도 잘 파는 사람들만 잘 팔더라고. 여러 가지 생각을 해본 결과 이제는 그렇게 하는 게 아니라 진짜로 이 일만 전업으로 할 수 있는 사람, 아예 전업으로 할 수 있는 사람만 우리가 몇 명 면접을 봐서 미팅을 해가지고 진짜 상위 일 퍼센트를 한번 만들어 보려고 그래. 이 유통 과정에 대해서 완전 제로로 만들어 가지고 나한테 연락 오고 이런 사람들이 굉장히 많았는데 그 중에서 미팅을 해가지고 한번 만들어 보려고 하니까 저희한테 연락을 주시면 됩니다. 내가, 내가 요즘 유튜브를 좀 안 찍었던 이유는 뭐냐면 그냥 초심을 잃어서 안 찍는 거예요. <laughs> 내가 그냥 어느 순간에 찍기 싫어 가지고 안 찍는 건데 이 구독자 얼마 되지도 않는데 내 생각에는 삼분의 이가 내 지인들인가 봐. <laughs> 내가, <laughs> 내가 유튜브를 찍다가 안 찍으니까 나한테 자꾸 연락이 와. 너 왜 유튜브 안 하냐고, 이제 접었냐고, 이렇게 연락이 와가지고 아, 내가 이거 시간이 틈틈이 나는 대로 쇼츠라도 찍어야겠다, 네, 이런 생각을 한 거야.
쇼츠가 대세입니다.
<laughs> 아, 그래? 그동안에 가게도 몇 군데 오픈도 시켰고 그래도 장사 잘 되는 데도 있고, 한 군데는 아예 지금 굉장히 최악의 상태로 겪고 있는 데도 있고, 거기는 빠른 해결법을 찾으려고 하고 있고 지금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. 이번에 또 제주도도 갔다 왔고 거래처도 만나고 왔고, 제주도에서 영상을 찍으려고 했는데 카메라를 안 가져가 버렸어. 그래서 <laughs> 그래서 그냥, 그냥 왔어요. 그냥 거래처 만나고 놀고 여행 좀 하고 맛있는 거 먹고 어제 와가지고 어 다음 주에, 우리 다음 주인가? 다음 주에 지금 오픈이 하나 잡혀 있어 가지고, 아, 다다음 주야? 어, 다다음 주에 오픈이 하나 잡혀 있어 가지고 거기에 지금 집중을 하고 있는 상태고, 앞으로는 쇼츠도 자주 찍고 그 지인들한테 연락 안 오게끔 영상도 가끔 찍어 볼게요. 근데 영상 찍었다고 뭐 유튜브에서 뭐 수익도 안 주는데 <laughs> 영상을 찍다가 안 찍으니까 자꾸 지인들이 왜 안 찍냐고 물어보더라고. 망한 줄 아나 봐. <laughs> 그리고 지금 영상 찍고 있는
아, 예, 안녕하십니까. 예, 아저씨가 아닌데 아저씨 소리 듣고 있는 이, 이태정입니다.
이 이태정이가 이제 관양에서 <laughs> 벗어나 가지고 이제는 <laughs> 오픈 매장이나 매장들 돌아다니면서 같이 일도 해주고 소통도 많이 해주고 있어요.
같이 울고
아주 지금 만족스러운 <laughs> 결과를 하고 있습니다. 매장 점주보다 더 스트레스 받아 하고 있어요. 지금 더 열심히 하고 지금 잘하고 있어.
잘 못해가지고.
<laughs> 잘하고 있어.